어디로 가, 아, 일로 가라 그랬지. 저 버스 위로. 일로 가는 게 맞나? 어, 신문. 연쇄살인마 탈주 중 이인조로 의심됨. 은밀한 제보에 의하면 요즘 도시를 골치 아프게, 아, 어, 얘 우리 얘기하는 건가? 각각의 피해자들은 어쩌고 저쩌고 하고 범죄 현장. 이상한 두 명, 아, 아니구나. 이상한 두 명의 남자가 범죄 현장 근처를 아스, 어슬렁거리는 것을 보았다고 한다. 그들은 정상이고 교양 있는 베를린 주민처럼 안 보였어요. 이 비극을 일으킨 건 그 두 명이 분명합니다. 음. 에르트만의 편지. 헬무트 목사님. 어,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안 돼. 내려가자. 응? 오. 디테일한데? 보자. 무기는 아무것도 없고, 나에겐 지금 칼만이, 칼만이 존재할 뿐이야. 내 손에는 칼만이 쥐어져 있어. 고로 조심해야겠지. 꽂힐 수 있지. 이렇게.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방어구를 얻을 수 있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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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서 말이지. 누구 있나? 없지. 어, 뭐지? 전지를 찾아.
Curious gadget. Useless without a battery.
전지가 없으면 쓰지를 못한다니. 이상하게 생긴 고철을 찾았다. 전지 같은 게 필요해 보인다. 뭐 하는 거지? 아, 이건 안 돼. 음, 음, 음. 전지. 오호!
Battery's low. Needs a recharge.
레이저 절단기. 와, 쇠창살 사슬. 그리고 달, 다른 얇은 철제 물건을 절단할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오, 좋네. 뭐 이거를 뭐 어디서 해야 되냐 이거. 이건가?
철조망을 자르세요. 아, 이걸로 충전하는 거구나. 철조망. 아닌가? 아, 이거구나. 됐어. 아하, 이렇게. 어, 됐죠? 아하. 충전. 하고, 어, 뭐야. 아, 씨, 또 있어. 됐어. 아니야. 충전 한번 하고, 고고싱. 요거를, 으씨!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신호 감지등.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저놈인가? 오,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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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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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어. 많어. 완전 많어. 어, 씨. 빼꼼. 오오오오오오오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 오시나? 오시나? 오, 우리 나, 나치, 오, 나치 여러분, 나치 여러분들. 오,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니, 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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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Da ist jemand! Was geht hier vor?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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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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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주인공. 야, 싸움이 엄청나네요.
오케이. 됐나? 아, 우리 주인공. <laughs> 컴퓨터 봐. 야, 그래, 컴퓨터는 육십 년대다. 야, 근데 그, 아, 육십 년대에 이 정도 컴퓨터가 있는 것만도 대단해요. 근데. 시베리아 훈련소 탐방. 카라에서 멀리지 않는 어쩌고저쩌고 데스헤드 특공대 훈련소는 세계에서 제일 터프한 곳이라고 알려져 있다. 음, 오케이. 지도인가? 지도를 얻었고. 뭐냐, 이거. 응. 응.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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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유, 씨. 됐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디야? 어, 요거 여기다 놓으면 되는 거야? 아하. 아. 아, 저기 비밀 통로가 있고. 일단 여기 뭐 있나 보자. 좀 죽어줘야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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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신문기사. 달에, 와, 달에. 독일인. 천구백오십일 년. 와, 한스 안스, 암스타크. 와, 대박이다. 이게 독일인이 됐죠. 이 달에 처음 간 게. 오, 이게 미국이랑 러시아가 냉전시대 때 그 기술 발전 경쟁하면서 이게 처음으로 간 건데, 이게 나치가 지배하면서 저걸 나치로 바뀌어버렸네. 어, 뭐 어쨌든 여기 뭐 있나 한번 가, 가보죠. 안장. 어, 어디냐 내가 지금. 전화를 어, 전화가 어디서 오는 거야? 전화가 어디서 오는 거야?
전화.
Müller, ich habe die Kreisau-Gefangenen sechzehn Stunden lang am Stück verhört.
밀러.
Diese nächtelangen Verhöre bringen mich noch ins frühe Grab. Ich gehe jetzt nach Hause und schicke die Gefangenen zurück nach Eisenwald. Der Bus ist vorhin eingetroffen. Müller? Müller, antworten Sie! Verdammt, Müller, Sie erwarten, dass ich Sie bei jeder Kleinigkeit um Erlaubnis frage und Sie besitzen nicht mal den Anstand, auf eine einfache Transportanfrage zu antworten.
대답할 리가.
Lecken Sie mich doch am Arsch, Sie Drecksack! Sie sind eine Schande für die ganze Operation! Ich nehme keine Befehle mehr von Ihnen entgegen, verstanden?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잘하죠. 웃기는 놈일세. 어쨌든, 아, 여기 아니야. 보고. 지금 애들 여기 다 죽었다, 멍청아. 아, 여기 아닌데? 여긴가? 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Da, ihr Schweine, raus! Schichtwechsel, wir sind spät dran. Eine Minute! Genau eine Minute, Hans, da müssen wir aber los! Nach rechts! Geh du da!
아, 씨, 완전 무섭다.
Komm schon! Vorwärts!
한 번만 삐끗하면 이거 그냥, 와, 씨.
Sau, du Dreckige, du komm vorwärts! Ich zeig dir was, du! Faule Drecksau, du komm! Komm! Glaubst du kannst da rumfaulen? Geh raus! Schnell vorwärts!
여기 차 있는 데까지 가야 돼요.
Ich zeig dir was, du! Komm schon! Vorwärts! Vorwärts! Hey du! Noch fünf Schritte! Vorwärts! Glaubt, ihr könnt da rasten? Nach links rein! Rein sofort, du Drecksau, du! Rein!
저기까지.
Rein!
어우, 소리 날 텐데. 신경 안 쓰나?
Steel. Stone.
바위.
Concrete for miles.
콘크리트.
I wonder if there's anything in this world worth saving. Desolation. Tyranny. Enemy of endless might. I'm wondering if I have any friends left standing.
근데 세상은 이미 나치로
Comes down to it, I'll fight alone.
전부 이렇게 덮여져 있는데 이 혼자 싸우는 거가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어.
But I promise you this. Friends, if this is where they're keeping you, I will find you and set you free.
어, 대단한 것 같아.
Bad news below. Safer to move across the rooftop undetected.
천장으로 몰래 이동하라.
Stay off the ground.
어,
Gefangene für Zellenblock B. Vorbereiten auf spezielle Sicherheitsprüfung. Gefangene Klasse S, Stufe Rot.
여기? 어, 뭐, 어, 어디로 이동해야 되냐? 저기? 아이젠발트 감옥. 베를린에서 가장 악명 높은 감옥으로서 아이젠발트는 강력 범죄자뿐만 아니라 도시에 아직 있는 체제 전복 인사들도 많이 수용하고 있다. 아, 천구백사십구 년 이후로 탈출에, 탈출에 성공한 자는 아무도 없다고 한다. 뭐야, 과연 악명 높을만 하죠. 일로와. 후! 수용소 경비, 근접 공격형. 간수들은 인성검사 점수를 기반으로 배치된다. 야, 간수들도 시험 보고 뽑네. 야, 이런 취업난. 음, 되게 게르맨, 어, 어쩌고저쩌고. 오케이, 오케이. 자, 어, 아, 요거를, 아, 맞나? 아닌데? 사슬을 끊는데. 아, 요거? 아, 이렇게. 아하, 오케이. 요걸로, 오케이. 충전하고. 맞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충전할 때가 여기저기 은근히 많네. 어, 거기서 이렇게 뒤를 돌아보고 계시면 안 되죠.
Gefangene, vergessen Sie nicht, dass Sie bei jeglichem Widerstand gegen Umerziehungsmaßnahmen der umfassenden Gewalt des Strafvollzugs ausgesetzt werden.
어, 아, 저 레이저 봐. 와, 씨. 오, 어떡하지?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레이저 엄청 많어. 아, 요거를, 요걸로 뚫어서 이렇게 이동하면 되겠죠?
어,
Gefangene, vergessen Sie nicht Ihre Pflichten im Strafvollzug. Sie befinden sich hier als Folge Ihres Handelns.
빼꼼, 빼꼼, 빼꼼.
Leisten Sie Ihre Strafe mit Würde ab.
기다리자. 기다려. 기다려. 어. 오케이. 오케이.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들켰나? 뭐야, 들켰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안 들켰어.
Gefangene, vergessen Sie nicht, dass der Besitz verbotener Waren automatisch eine Strafverlängerung nach sich zieht.
쟤, 저놈, 저놈. 아유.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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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어. 어, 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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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 뭐, 배터리인 거 없지? 가자.
Gefangene, denken Sie an Ihre Angehörigen. Lassen Sie sie nicht im Stich.
오, 뭐야, 뭐야. 뭐야. 씨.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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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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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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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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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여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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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와, 씨. 오, 빡세다. 어, 어, 아, 그냥 닭돌, 닭돌.
Ich mach dich kalt!
닭돌, 닭돌.
Ja, komm schon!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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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올라가자. 누가 휘파람 부니? 지휘관인데? 아이고, 아니구나. 지휘관이 아니시구나. 어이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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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기 오줌 먹었어. 잔인해. 우리 잔인한 주인공. 어, 지휘관이 근처에 있어요.
어, 저놈. 개. 어, 개를 일단 먼저 제압 했고, 빼꼼, 빼꼼. 자고 있구나, 이놈 자식. 어? 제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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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압. 어, 순찰도. 이건가? 어, 아고. 어, 뭐야? 어디야? 누가 발견했나 본데, 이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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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깜짝 놀랐네. 와. 오, 와. 야, 고맙다. 알람, 알람 안 해줘서. 한편으로 고맙네. 조각. 어우, 깜짝 놀랐어. 진심, 레알. 와, 씨. 알람 울렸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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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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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 이놈 새끼. 어? 좋아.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어디지? 어. 여기 가면 느낌표가 하나 있는데. 아니야. 어. 아, 키를 찾으시오. 아, 키를 찾으시오. 어, 저기 느낌표 저긴가? 어, 여기 같아. 어, 여기구나. 좋아. 어, 맞았어. 일단 적재실. 오케이. 충전하고. 됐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뭐야. 아, 씨. 어, 뭐야. 어, 이거 직방으로 떨어졌어. 아.
여기를, 어, 오케이, 오케이. 건너가면은 되는 것 같아. 어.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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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너 못 봤다고. 어디야? 아, 저기 있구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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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서 까불고 있어, 그냥. 어? 오, 와, 와, 뭐야. 아, 가장 좋고. 아, 저놈 새끼 저거, 진짜. 아, 씨. 빡치게 하네, 저거. 아, 빡치게 하고 있어, 진짜. 아, 얘 쭉 가면 되죠. 오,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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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laughs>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아니, 아니. 됐고. 여긴가? 없지? 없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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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Yeah, well, here's cell block B. Suppose B two gotta be in here somewhere.
저항군을 찾아라. 생각보다 쉽군. 이제 저항군을 찾아야 한다.
Verflucht! Hört das denn nie auf?
Hast du mal Zitronenkaffee versucht? Der wirkt Wunder, hat mir meine Schwiegermutter mal empfohlen.
Zitronenkaffee, ja. Glaubst du wirklich, dass das hilft? Das ist ja ekelhaft.
레몬커피라고?
Weißt du, was das Schlimmste an dem Ganzen ist? Jetzt hat's auch unsere Kinder erwischt.
음,
Bevor wir hergezogen sind, waren die alle noch in Ordnung, frisch und munter. Aber in diesem Stadtteil, das ist die Stadtregierung. Die verarscht uns. Mit dem Beton, da ist etwas nicht in Ordnung.
Du nimmst eine Hälfte Zitronensaft und eine Hälfte schwarzen Kaffee, das sagt sie. Treibst du eigentlich Leibesübungen jeden Tag in frischer Luft?
어우, 야, 야.
Glaubst du das wirklich? Glaubst du wirklich, dass das in Ordnung ist?
어, 여기 아닌가?
Das ist eine spezielle Fabrik, von der dieser ganze Beton kommt.
어우, 진짜. 내가 회상을 안 하려고 했더니 그냥, 어? 여기 있구만.
문 열어. 아, 여기구나. 미안.
There, B two. Time to let the monsters out of the cage.
비투. 뭐야? 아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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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Leashed up like animals. Like goddamn animals.
후. 아, 그 죄수들 끊, 끊어주고, 끊어주고, 끊어주고. 자, 한 명 남았다. 됐어. 뭐, 지 혼자서 갈 수 있어, 이거?
Yeah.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옛날 동료들인가?
Ha ha. Here I was, getting ready for the eternal nap. And this Nazi-killing jammy bastard shows up out of nowhere. What have you been up to, Blazkowicz?
블라즈코비치. 주인공 이름이 있구나.
Shooting, stabbing, strangling Nazis. Ready to set things straight, Fergus.
Well then, let's square on out of here, kill every damn Nazi that gets in our way. Eh? Careful with that door!
어, 뭐야, 뭐야. 아, 얼마 안 된 동료들. 젠장. 아, 큰일 났다. 아, 씨.
Here they come.